반갑습니다. 요 며칠 목감기로 고생이 심했는데요. 그때 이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동서 티백아트 콘테스트에 대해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티백아트란 티백 종이 특유의 질감에 수채화 등 여러 재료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작품을 말합니다. 루비 실비우스라는 아티스트가 자신이 좋아하는 티백이 일회성으로 버려지는 것에 안타까워하여 이 티백으로 새로운 캔버스가 될 수 있다는 발상에서 시작된 작품 활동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부엌에 찬장만 열어도 나오는 그 티백, 회사 탕비실에 놓여있는 그 흔한 동서 티백을 새롭게 경험하는 방법을 제공하기 위한 콘테스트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다같이 이 티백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볼까요? 동서 티백아트 콘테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티백 캔버스가 필요합니다. 그 제조 과정을 제가 간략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마실 때 약간 티백을 흔들어 줘가지고 내용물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 내려줍니다. 티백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을 가위로 끌어내겠습니다. 아니면 손으로 찢어가지고 자연스러운 연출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저는 가운데를 잘라냈습니다. 자, 이렇게 물에 넣고 흔들어 주면은 안에 내용물들이 깔끔하게 흘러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화분이나 화단이나 아니면 꽃밭 이런 곳에 뿌려주면은 좋은 비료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보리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 캔버스에 또 예쁘게 그림을 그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티백 캔버스를 제작하셔가지고 이렇게 종이에 붙이고 하실 때 요 택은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위쪽은 풀로 고정을 하고요. 아래쪽은 제 실링 왁스로 한번 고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한 후에 자, 이 상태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여기 굉장히 물을 잘 흡수해 가지고 약간 화선지에 그림을 그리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예전에 그렸던 그 고래 형태를 한번 그대로 그려볼게요. 약간 물감을 흡수하면서도 이게 지금 티백이 한 4중이죠. 4중. 4중 티백으로 돼 있어 가지고 독특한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콘테스트에 참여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림을 잘 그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참여한다는데 의미를 가지시면 되는 거지, 어떤 그림 실력을 보고 하는 건 아니니까 아이디어도 중요하겠죠. 이렇게 티백 전체를 물들이지 않고 조금 남겨둘 거예요. 생각보다 물을 많이 먹습니다. 티백이 부드러운 사중 구조라 가지고 그런 것 같네요. 바깥쪽으로는 조금 연한 푸른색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번지게, 이 티백 캔버스를 벗어나지 않게 채색하겠습니다. 자, 이대로 건조를 하는데 말리는 동안 얘가 달아날 것 같아요. 그래서 풀로 고정을 한 뒤에 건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풀칠을 해서 고정을 하고, 밑에 쪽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실링 왁스로 푹 고정을 해가지고 말리면 예쁠 것 같네요. 잘 건조가 되었습니다. 여기 위에 진한 색으로 한번 고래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방이라도 수면으로 튀어오를 것 같은 고래를 한번 작은 티백 위에 그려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동서 티백아트 콘테스트에 한번 참여해보지 않겠습니까? 자, 이상 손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완성된 작품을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으로 정방향 사이즈로 촬영을 하셔가지고 최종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두 개의 작품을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티백 라벨 택도 함께 보이도록 촬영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작품 이렇게. 다들 안녕.